요한일서 5장 14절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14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들으시는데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런 상태에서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그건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기도하면 15절 말씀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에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신 줄을 안다. 이 무엇이든지는 그냥 내가 입으로 뱉을 수 있는 모든 기도를 다 들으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14절을 깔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구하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신 줄을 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한 그것에 대해서는 무엇을 또한 안다? 기도하고 나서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했을 때 그때는 담대한 겁니다. 들으셨다. 나는 말씀드렸고 뜻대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들으셨고 나는 얻었다. 이런 확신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병든 사람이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건 주님의 뜻일까요? 아닐까요? 어떤 사람이 병들어서 아픕니다. 그 사람을 낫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닐까요? 예, 하나님의 뜻이죠. 예, 기도하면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53장 4절 5절, 마태복음 8장 17절, 베드로전서 2장 24절, 여기에서 분명히 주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낫게 하기를 원하시지 않은 분이라면 낫게 하시는 대가를 지불하셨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낫게 하는 대가를 지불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이 낫기를 원하신다. 병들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을 알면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나서는 그 사람이 나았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든 사람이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 이렇게 말을 한다면 어떨까요?
해견 목사님이 그런 예를 들더라고요. 본인 교회 주일학교 교사가 있었는데 그 남편이 전화가 왔더래요. 주일학교 교사를 하고 있는 자기 부인이 많이 아픈데 오셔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러더래요. 그래서 기름을 가지고 그 집을 방문을 했는데 가는 내내 궁금하기를 그 여교사는 정말 교회 그 출입하는 그 빈도수가 아주 높은 분이래요. 모든 공예배에 다 참석하고 그리고 주일학교 아이들을 열심히 가르치고 그리고 이 회기 목사님 설교를 하고 나면 은혜 받았다는 인사를 많이 하는 그런 선생님이었답니다. 그런데 그분이 지금 아파서 누워있는데 기도해 주러 가고 있는 겁니다. 궁금하기를 믿음이 어느 정도일까? 그 나타나는 빈도수로 봐서는 열심인데 정말 하나님 말씀 위에 서 있을까? 그렇지 못할까? 그게 매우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도착해가지고 그 자매를 대면했는데 그 자매가 자기가 많이 아프다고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기 목사님이 물었습니다. 제가 기름을 바르고 기도하면 자매님이 낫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자매가 하는 얘기가 주님의 뜻이면 낫겠지요 그러더래요. 주님의 뜻이면 낫겠지요. 이런 말처럼 나쁜 말이 없다는 거예요. 정말 믿음의 말 같지만 믿음 없는 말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그 말을 듣는 순간이 너무 답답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거 곤란하더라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는 기도해봐야 나 짐 빠지고 효과 없고 그런 사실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 위에 세워줘야 되겠는데 자매는 그런 상태로 기도하면 낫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옮겨가려고 하는데 이 자매가 아, 목사님 나 너무 아파요. 빨리 기도해요 이러더랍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런 상태를 알고 기도하는 거니까 보채서 기도하는 거니까 정말 믿음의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힘 빠진 기도를 하는 거죠. 막 떠듬거리면서 기도를 하는데 아멘도 끝나기 전에 이 여인이 남편을 부르더니 빨리 의사 불러라고 그러더래요. <laughs> 예, 얼마나 앞뒤가 안 맞냐 이거예요. 당신은 주님의 뜻이면 낫겠다고 그랬는데 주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목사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서 제가 나았으면 주님의 뜻이니까 나은 거고 제가 안 나았으면 주님의 뜻이 아니니까 안 나은 거죠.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말을 따르려면 그 말을 지켜야 되잖아요. 기도했는데 안 났으면 안 낫는 게 주님의 뜻이잖아요. 그 여자 말대로 하면. 그 의사도 안 불러야 되는데 의사는 왜 부르냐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안 고쳐지는 거면 왜 의사를 부르냐 이게요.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딱 서가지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에 서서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데 그렇게도 열심히 예배 왔지만 누구보다도 말씀을 많이 들었고 은혜 받았다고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던 분이었는데 실상은 그 말씀이 자기 속에 녹아들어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자기가 아플 때 말씀에 서지를 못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낫겠지요. 정말 믿음 없는 이야기를 하고 고침받지 못하는 모습을 봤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말씀을 알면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가지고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있다. 어떤 기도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신다. 기도하고 나면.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가 뭐냐? 요한복음 5장 15장 7절에 주의 말씀 위에 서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서서 기도하는 건 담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할 때는 정말 이건 들으실 수밖에 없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그런 담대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말씀을 체험해 보신 분들은 아파도 걱정을 안 하더라고요. 정말 70이 넘은 할머니가 새벽에 교회를 오시려고 나오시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교회를 못 오고 다시 들어갔어요. 꽁꽁 앓고 누워있는 거예요. 왜 그냥 꽁꽁 앓고 있냐면은 가족들한테 얘기하면 병원 가져갈까봐 가족들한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동이 틀 무렵에 이제 가족들이 와서 인사를 하면, 야, 목사님 좀 불러와라. 왜 그러시냐고. 아, 내가 새벽에 나가다가 넘어졌는데 좀 아프다. 그냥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럼 가서 상태를 보면 정말 일반 사람이 병원을 안 갈 상황이 아니에요. 넘어졌는데 뭐 까지고 멍들고 이 팔다리가 그런 상태. 그런데도 병원을 안 가는 거예요. 맛을 봐가지고. 가서 기도하고 나면 그분은 이제 당장은 효과가 나타나는데 좀 한숨 자겠대. 가시라고 그래요. 한숨 주무시고 나서 전화 와요. 다 낫다고. 그렇게 정말 이 사실을 이제 경험을 하고 나니까 담대해가지고 아픈 걸 하나도 걱정 안 하더라. 날마다 복용하던 혈압약이 있었는데 약봉지를 집어 던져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사는 그 담대함을 얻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장한 말씀을 알고 있다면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신 거면 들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했을 때는 들으시는 줄 알기 때문에 들었다, 받았다, 얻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 위에 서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불신자가 구원 얻는 것은 하나님의 뜻일까요? 안 믿는 모든 사람이 구원하는 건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의 뜻이면 구원받겠죠. 그러면 <laughs> 얼마나 막연해집니까? 예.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왜냐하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믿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게 하시려고 아들을 선물로 주셨다. 그 속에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다는, 받기를 원한다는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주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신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구원받는 거, 안 믿는 사람이 구원받는 거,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구원받는 거, 이거 주님의 뜻입니까? 주님의 뜻입니다. 말씀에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이런 기도를 할 때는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내 가족 중에 안 믿는 가족이 있다? 그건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아무개를 감싸고 있는 어둠의 영은 손 떼고 떠나 주장할 수 있고, 정말 그가 구원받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주장할 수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이 구원받는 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런 기도를 할 때는 주저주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럴 때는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기도를 했습니다. 아무개를 구원해 주세요 하고 기도했는데 그냥 구원받은 모습이 보이나 안 보이나 봤는데 교회 갈 생각도 안 하고 여전히 세상 살아가는 모습이 똑같다. 그러면 낙심해야 됩니까? 아니죠. 들으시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담대해야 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기도해놓고 인상 쓰고 다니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안 들으셨나 보면 그게 완전히 초치는 겁니다. 예, 믿음의 기도를 하고 그 믿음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도 믿음을 하지만 기도 끝나고도 믿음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들으실 기도를 했기 때문에 담대한 겁니다. 그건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들으신 건 통과한 겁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고백할 때 그 믿음의 고백이 그 기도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떤 기도를 하느냐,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면 담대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중요한 기도를 하고자 할 때 힘을 얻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나에게 보장하고 계신가? 이런 말씀을 찾으면 힘이 됩니다. 말씀에도 나와 있는 거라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 건 밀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건 담대하게 주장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38절에 우리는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정말 같은 울타리 안에 있다든지 직계가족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리주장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면 마태복음 9장 38절 말씀에 따라서 추수할 일꾼을 아무개에게 보내주세요. 그렇게 부탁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정말 말씀을 알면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생활 주변에 없다 하더라도 그 구원받을 영혼을 위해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세요 하는 건 마태복음 9장 38절 위에 서서 기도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 위에 서서 기도하는 거기 때문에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도하는 것, 하나님 말씀 위에서 기도하는 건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했을 때는 담대해야 됩니다. 들으셨다, 얻었다, 이루어졌다, 응답받았다, 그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그런데 말씀에 나와 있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있을 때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여쭈는 게 필요하겠지만 말씀에 나와 있다, 그건 확실합니다. 그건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불신앙이기 때문에 말씀에 나와 있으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어나가다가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면 그걸 가지고 담대하게 기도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에베소서 1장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같이 읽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찬송하자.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그랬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주셨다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서 주실 수 있는 복을 하나님이 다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선물 보따리나 마찬가지. 그리스도 안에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보따리를 풀으면 다 있습니다. 거기에는 치료도 나와 있고 구원도 나와 있고 우리가 받을 복도 나와 있고 모든 복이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은 회복을 주셨습니다. 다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씀을 발견하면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복받는 건 하나님의 뜻이구나. 내가 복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저를 복 주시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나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발견됐을 때는 그 말씀을 가지고 담대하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한테 뭔가 수정돼야 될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은 알게 해주실 겁니다. 나에게 고쳐야 될 부분이 있다면 알게 해주시고 고쳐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누리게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말씀 안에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들으시는 기도를 했다면 들으셨다, 응답받았다, 나는 얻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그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이루시는 선한 하나님이신 것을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담대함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위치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축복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를 했다면 응답받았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이런 삶을 통해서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생 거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